결혼하자 맹꽁아 팔십일 회 리뷰. 결혼하자 맹꽁아 드라마 팬픽. 서민기의 배신과 단수의 역습. 충격적인 삼각관계 폭발. 맹꽁이와 단수, 숨겨진 핏줄의 비밀. 한때 순수한 사랑의 약속처럼 시작되었던 결혼식이 어느새 배신과 음모, 그리고 충격적인 반전의 소용돌이 속으로 빠져들고 있다. 팔십일 회에 이르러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던 그 순간 서민기의 치명적인 배신이 마치 칼날처럼 맹꽁이의 가슴을 찔렀다. 평온했던 가정의 모습은 한순간에 암울한 절망과 분노로 뒤바뀌었고 그날 밤 하늘을 가른 번개처럼 단수의 역습이 시작되었다. 서민기는 언제나 냉정한 미소 뒤에 숨겨진 야망과 거짓말로 모든 이를 현혹시켰다. 그의 말 한마디, 한눈의 흐림 속에 감춰진 의도는 이미 오래전부터 준비된 배신의 씨앗이었다. 결혼식을 앞두고 모든 것이 완벽하게 꾸며진 듯 보였지만 그 이면에는 서민기의 숨겨진 이기심과 욕망이 서서히 드러나기 시작했다. 맹꽁이는 서민기의 따스했던 겉모습에 속아 넘어갔다고 생각했으나 한순간의 충격적인 고백이 그녀의 모든 믿음을 산산조각 내버렸다. 눈물과 분노가 뒤섞인 그 순간 스튜디오 안은 얼어붙은 듯한 정적과 함께 충격의 파장이 퍼져나갔다. 반면 그동안 누구도 눈치채지 못했던 단수는 조용히 자신만의 계획을 세우며 기다리고 있었다. 단수의 눈동자에는 한없이 불타오르는 복수심이 담겨 있었고 그의 내면에는 서민기의 배신에 대한 응징의 불꽃이 타올랐다. 단수의 역습은 예고 없이 몰아치는 폭풍우와 같았다. 그의 첫 번째 행동은 서민기의 어두운 과거와 감춰진 비밀들을 하나둘씩 폭로하는 것이었고 이로 인해 모든 인물들의 삶은 돌이킬 수 없는 방향으로 기울어지기 시작했다. 단수의 침묵 속에 숨겨진 분노는 마침내 폭발하여 그가 지닌 충격적인 역습의 서막을 알렸다. 특히 이번 회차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맹꽁이와 단수 사이에 감춰진 핏줄의 비밀이었다. 어릴 적부터 이어진 인연이라 믿어왔던 두 사람의 관계는 단순한 우연이 아닌 피로 맺어진 깊은 인연이었다. 이 사실이 드러나자 모든 것이 뒤집혔다. 맹꽁이는 서민기의 배신으로 인한 아픔 속에서 단수에게서 위로를 받으며 서서히 마음의 문을 열기 시작했다. 그러나 그들의 만남은 단순한 위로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다. 서로에게 느껴지는 애틋한 감정은 배신과 복수의 소용돌이 속에서 한 줄기 빛처럼 다가왔고 이 충격적인 반전은 시청자들에게 예측할 수 없는 삼각관계의 폭발을 예고했다. 드라마는 이어지는 전개 속에서 모든 갈등이 극에 달하는 치열한 대립을 선보였다.
결혼식장이라는 화려한 무대 위에서 서민기는 자신의 죄를 인정하지 않으려 애썼고 맹꽁이는 눈물로 그의 모든 거짓을 응징하듯 외쳤다. 그 순간 단수는 그림자처럼 조용히 다가와 한마디의 말 없이 서민기의 모든 어두운 비밀을 폭로하며 치명적인 한방을 날렸다. 스크린 속 인물들의 표정은 얼어붙은 공포와 분노로 가득 차 있었고 그 장면은 마치 생생한 영화의 한 장면처럼 시청자들의 심장을 쥐락펴락했다. 현장에 퍼지는 긴장감과 날카로운 대사는 누구도 눈을 뗄 수 없는 강렬한 몰입감을 선사했다. 비극의 시작은 그리 멀지 않았다. 서민기의 오랜 야망과 감춰진 비밀들이 한꺼번에 폭로되면서 평화롭게 흘러가던 일상은 순식간에 지옥 같은 악몽으로 변해버렸다. 달빛 아래 드러난 서민기의 냉혹한 진실은 한때 사랑의 상징이었던 결혼식을 암울한 전쟁터로 만들었고 맹꽁이의 고통스러운 눈물은 그동안 쌓여온 배신의 무게를 고스란히 드러냈다. 그와 동시에 단수의 역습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진행되며 모든 인물들의 운명을 한순간에 뒤바꾸어 놓았다. 이후 드라마는 각 인물들이 자신들의 상처와 아픔을 치유하려 애쓰는 모습을 통해 복수와 용서, 그리고 진정한 가족의 의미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다. 서민기는 점차 자신이 잃어버린 모든 것을 되돌릴 수 없음을 깨닫고 깊은 절망 속으로 빠져들었으며 단수는 자신의 방식대로 정의를 실현해 나가며 당당히 서민기를 응징했다. 맹꽁이는 배신의 상처 속에서도 스스로를 일으켜 세우기 위한 강한 의지를 보여주었고 그 과정 속에서 서로 다른 인물들의 복잡한 감정이 엇갈리며 충격적인 삼각관계의 폭발은 더욱 극대화되었다. 이번 팔십일 회는 단순한 에피소드 이상의 의미를 지닌 서사시로 다가온다. 사랑과 배신, 복수와 구원의 갈림길에서 각 인물들이 보여주는 진솔한 감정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한다. 서민기의 치명적인 결함과 단수의 냉혹한 복수, 그리고 그 사이에서 피어나는 맹꽁이의 복잡한 심리는 한편의 서사곡처럼 짜릿하고도 슬픈 이야기를 만들어냈다. 눈부신 조명 아래 드러난 한마디 한마디, 그리고 극적인 카메라워크는 이 드라마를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인간 내면의 깊은 어둠과 빛을 동시에 담아내는 걸작으로 완성시켰다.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는 지금까지보다 더욱 치열한 갈등과 복잡한 인연들로 채워질 것이다. 모든 비밀이 하나둘씩 밝혀지는 그 순간 시청자들은 다시 한번 인간의 욕망과 사랑, 그리고 그로 인한 비극을 목도하게 될 것이다. 과연 서민기는 자신의 배신에 대해 어떤 대가를 치르게 될지, 단수는 어떤 방식으로 정의를 실현할지, 그리고 맹꽁이는 잃어버린 사랑을 되찾을 수 있을지?
이 모든 질문들이 앞으로의 전개를 더욱 긴장감 있게 만들고 있다. 결국 결혼하자 맹꽁아 는 단순한 로맨스 드라마를 넘어 배신과 역습, 그리고 감춰진 핏줄의 비밀이라는 충격적인 테마를 통해 우리에게 한 편의 서사시 같은 감동을 선사한다. 모든 인물들이 각자의 아픔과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가운데 진실과 거짓, 사랑과 증오가 뒤엉키는 이 드라마는 우리 모두의 심장을 강타하며 오랫동안 잊을 수 없는 여운을 남길 것이다. 지금 이 순간 스크린 앞에 앉은 시청자들은 다음 장의 전개를 두근거리는 기대감과 함께 숨죽여 기다리고 있다. 결혼하자 맹꽁아 팔십일 회의 전개와 충격적인 반전은 방송 후 팬들과 언론으로부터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어냈다. 이 드라마는 이제 단순한 로맨스를 넘어 복잡한 감정선과 인간 내면의 갈등을 진지하게 탐구하는 작품으로 자리 잡았다. 특히 서민기의 배신과 단수의 역습, 맹꽁이와 단수 사이에 숨겨진 핏줄의 비밀을 둘러싼 이야기는 예기치 못한 전개와 강렬한 감정적 충격을 안겨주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팬들은 결혼하자 맹꽁아 의 스토리에 대해 깊은 감동을 느꼈으며 각 인물들이 겪는 감정의 소용돌이에 대한 공감을 표현했다. 한 팬은 서민기의 배신을 보고 속상하면서도 단수가 복수하는 모습에 카타르시스를 느꼈다. 단수와 맹꽁이의 관계가 너무 애틋하게 그려져서 마음이 아팠다고 밝혔다. 또 다른 팬은 드라마 속 모든 등장인물들이 각자의 갈등과 아픔을 가지고 있어 더욱 몰입하게 된다. 특히 단수의 복수와 맹꽁이의 심리 변화가 정말 잘 그려졌다며 드라마의 섬세한 감정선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언론 또한 이 드라마의 전개와 연기에 대한 찬사를 보냈다. 엠비씨 뉴스는 이번 팔십일 회는 드라마의 전환점을 나타낸 중요한 에피소드였다. 서민기의 배신과 단수의 역습이 중심이 되는 스토리는 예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전개로 시청자를 사로잡았다. 특히 단수의 복수극은 긴장감 넘치는 연출로 큰 반향을 일으켰다고 평가했다. 또한 조선일보는 드라마의 갈등 구도가 한층 더 복잡해지고 각 캐릭터들이 보여주는 감정의 깊이가 깊어졌다. 이번 에피소드는 그간의 이야기 흐름을 제대로 살리며 그동안 예상하지 못한 반전과 감정선으로 시청자들을 놀라게 했다고 언급하며 드라마의 성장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를 내놓았다. 이 드라마는 감정의 기복을 극단적으로 잘 그려내며 시청자들이 드라마 속 인물들에게 감정이입할 수 있도록 만든 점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다. 특히 한겨레 신문은 배신과 복수, 그리고 감춰진 비밀들이 얽히는 이 드라마는 갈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게 만들고 있다.
특히 서민기의 음모와 단수의 복수는 예상치 못한 전개로 시청자들의 눈을 떼지 못하게 만든다고 말했다. 또 서울신문은 매 에피소드마다 고조되는 긴장감이 이 드라마를 더욱 흥미롭게 만들고 있다. 이제 시청자들은 매주 이 드라마가 어떻게 펼쳐질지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고 보도했다. 결국 결혼하자 맹꽁아 는 단순히 사랑 이야기를 넘어서 인간관계의 복잡함과 갈등을 깊이 있게 묘사하며 시청자들과 언론 모두로부터 큰 호평을 받았다. 서민기와 단수, 맹꽁이의 삼각관계는 앞으로 어떤 전개를 보일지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증대시키며 시청자들의 관심을 계속해서 끌어들이고 있다.